로마서 3장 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3장 9절에서 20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의인은 하나도 없다, 의인은 하나도 없다라는 중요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경의 선언과도 같은 말씀을 보자면 하나님을 아직 만나지 못하고 말씀을 끝까지 읽어보지 않은 이들은 불편하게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나름대로 죄를 짓지 않고 선하게 살아왔다고 자부하는 이들이 이런 말씀을 듣고 의인이 없고 모두 죄인이다라는 이 복음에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과거의 위인들을 떠올리면서 의인도 있다, 위대한 사람들도 있다라는 항변을 하는 이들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사람의 기준으로 보면 참 훌륭하고 본받을 만한 사람들임에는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 기준이 하나님의 율법으로 바뀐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 말씀에서처럼 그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다라고 성경은 이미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기 때문이죠. 반대로 의인은 하나도 없구나, 나는 보잘것없구나, 나는 이제 심판받아 마땅하구나 라고 하면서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이 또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죄를 깨닫고 생명의 길로 돌아설 기회가 주어졌다라는 사실, 이것이 얼마나 감격스럽고 은혜인지 모릅니다.
의로운 사람은 억울하다고 변명하지 않고 죄인임을 인정하게 되고 또한 절망에 빠진 사람도 새로운 소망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복음의 진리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크게 세 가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먼저 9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바울이 시편 14편의 말씀을 인용해서 모든 사람이 죄 아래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밝힙니다. 율법에 있는 유대인이건 율법을 받지 못했던 헬라인이건 모두가 다 동일하게 죄인임을 이야기합니다. 심지어 이 편지를 받고 있는 로마교회 성도들까지도 죄 아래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하죠. 스스로 선을 행하여 그 공로를 하나님께 의롭다 받을 수 있는 사람은 그 어디에도 아무도 없음을 바울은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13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바울은 또다시 여러 시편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죄인이 얼마나 비참한 모습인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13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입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목구멍은 열린 무덤과 같고 혀는 속이는 도구이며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주와 악독으로 입이 가득 차 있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발은 피 흘리는 일에 빠르고 그 길의 끝은 평화가 아니라 파멸과 고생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의 공통된 최후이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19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바울은 먼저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다. 즉 모든 입이 막히고 온 세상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서게 된다라는 것을 분명히 강조하고 있죠. 율법은 유대인만을 위한 것이 아님을 이야기합니다. 궁극적으로는 모든 인류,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이야기합니다. 율법 앞에서 인간은 자기의 의를 주장하지 못합니다. 죄의 실체가 드러남으로 변명의 여지가 다 사라져버리기 때문이죠. 율법은 인간에게 구원의 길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무력함과 죄악됨을 폭로한다. 그래서 율법을 통해서는 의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죄가 드러난다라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하죠. 20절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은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라는 사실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발견하게 됩니까? 세상에 의인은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사람끼리 비교하면서 내가 조금 더 나은 사람이 아닌가, 내가 조금 더 의로운 사람이 아닌가, 우리는 그러한 생각을 하면서 비교해서 우위를 차지하면 만족감을 느낄지 모릅니다. 하지만 아무리 탁월한 삶을 살아가는 이가 있다 할지라도 그의 마음 깊은 곳에서는 미움과 음욕을 품지 않는 이가 하나도 없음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입으로 짓는 죄를 보면서 우리는 과연 우리의 입술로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반드시 그 신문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마태복음 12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매일 뉴스를 보면서 아, 저런 사람, 왜 저런 사람들이 있는가라고 생각할 때에 바로 그 모습이 우리에게도 재현될 수 있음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어떠한 행동으로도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얻을 수 없으며 오직 은혜로만 주님께 나아갈 수 있음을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받은 율법을 통하여서 죄에서 벗어나 의로움에 이르렀다라고 오해했습니다. 하지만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할 뿐이다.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율법을 지켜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으려는 모든 인간의 노력과 수고가 헛된 것이다. 로마서에서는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오히려 우리의 죄와 연약함을 깨닫게 하는 용도입니다. 율법을 지키면 지킬수록 우리는 거울처럼 자신의 죄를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는 죄 아래 놓여 있구나. 그렇다면 우리는 소망이 없는 것이겠습니까? 그렇지가 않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이 사실을 감사하며 하루하루를 보내는 이에게 놀라운 은혜가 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임하였다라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그분의 의로움이 그분을 믿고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모두 우리에게 전가되었습니다. 이 은혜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귀하게 여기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죄로부터 자유로움을 깨닫게 해 주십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오늘 하루 역시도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살아갑니다. 죄인임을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이 사실을 깨달을 수 있는 겁니다.
율법이 주어진 것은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함이다 라는 진리를 바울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소망이 없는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의로움을 얻게 된다라는 놀라운 진리 앞에 성도님들 얼마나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역사상 수많은 인류가 죄로부터 자신의 고행과 노력으로부터 정말 진리에 이르기 위해 얼마나 수많은 노력과 헌신을 했겠습니까? 하지만 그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하나님의 의로움에 다가갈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는 이 복음의 진리 앞에 감사하며 겸손히 반응할 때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에 머물 수 있음을 성도님들 감사하며 나아갑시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율법에서부터 자유롭고 또한 이 율법을 통해서 죄인임을 우리를 깨닫게 해주신 은혜 감사하오니 이제부터는 기쁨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며 함께해 주시옵소서. 은혜를 깊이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돌아오는 주일에 있을 추수감사 주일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할 때 함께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또한 감격하는 내용들을 어떻게 또한 적어서 또한 전시할지 함께 고민하면서 하나님, 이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있을 수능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수험생들이 있사오니 주님 최선을 다해서 결과를 감사하며 또한 그 이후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할 수 있는 우리 수험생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할 때 우리 목사님 양육과 또한 심방과 말씀 증거하시는 모든 사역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각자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